샬롬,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말씀을 전하게 된 정대윤 전도사입니다. 우리 친구들 벌써 2월달 마지막 예배를 함께하고 있어요. 저번 주 말씀대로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두려워하지 않고 약속을 잘 지키며 보냈나요? 오늘도 우리 함께 바른 자세로 돌아다니지 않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만 집중해서 예배해요. 그럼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입은 쉿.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나를 향한 뜻을 이루시는 분 나는 알아요.
나를 안전하게 인도하시는 분 나는 신뢰해.
나를 향한 변함없는 하나님 사랑, 나를 향해 이루시는 하나님의 약속, 그분을 기대하며 걸어가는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죠. 나를 향한 약속을 이루시는 분 나는 알아요.
나를 피난처로 인도하시는 분 나는 감사해.
나를 향한 변함없는 하나님 사랑, 나를 향해 이루시는 하나님의 약속, 그분과 함께하며 걸어가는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죠. 그분과 함께하며 걸어가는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죠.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잠언 16장 3절. 아멘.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잠언 16장 3절. 아멘.
우리 힘차게 오늘 말씀의 제목 같이 읽어볼까요? 손나팔하고 시작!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요. 다음으로 오늘 말씀 전도사님이랑 같이 동작과 함께 읽어볼게요. 준비하시고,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민수기 35장 11절 말씀. 아멘. 친구들, 말씀에 들어가기 전에 전도사님이 퀴즈를 낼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무엇인지 맞춰주세요. 지금부터 전도사님이 설명해 줄게요. 나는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는 일을 해요. 밖에 나갈 때 나를 꼭 쓰고 나가야 해요. 만약 나를 쓰고 나가지 않는다면 나쁜 바이러스가 우리 몸으로 들어오려고 할 거예요. 그러니 나를 꼭 쓰고 나가야 해요. 내 이름은 세 글자예요. 어때요, 친구들? 정답이 무엇인지 알겠나요? 아직 어려운 친구들이 있나요? 그럼 전도사님이 낱말을 알려줄게요. 짠! 자, 미음, 시옷, 키읔. 이제 정답을 알겠나요? 그럼 전도사님이 하나, 둘, 셋 하면 정답을 큰 목소리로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마스크! <gasps> 우와, 정답을 맞힌 우리 친구들 진짜 대단해요. 우리는 밖에 나갈 때 마스크를 꼭 써야 해요. 우리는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기 위해 밖에 나갈 때, 또 사람이 많은 곳에 갈 때 꼭 마스크를 써요. 마스크를 써야지 위험으로부터 우리의 생명을 지킬 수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 조금은 답답해도 마스크를 꼭 착용하고 다녀야 해요. 이렇게 우리가 위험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키기 위해 마스크를 쓰듯이 오늘 성경에도 위험으로부터 피할 수 있는 장소가 등장해요. 오늘 함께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떡하지? 일부러 한 게 아닌데 나를 쫓아올 거야. 어서 도피성으로 가야 해. 친구들, 여기 한 사람이 급하게 뛰어가고 있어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 성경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말씀하신 내용이에요. 과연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같이 한번 들어볼까요? 그 전에 친구들, 2월달 주제가 뭐였죠? 맞아요. 바로 성취였어요. 성취는 약속을 이루는 거예요. 우리는 지난 설교를 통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이루어감을 보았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약속하셨죠? 맞아요. 가나안 땅을 주시기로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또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 그들을 지키시고 먹이시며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너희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면 지켜야 할 것이 있는데 라며 말씀하기 시작하세요. 너희는 너희를 위하여 특별한 성읍을 정해라. 특별한 성? 친구들, 어떤 성일까요? 하나님은 그 이름을 도피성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같이 따라해 볼까요? 도피성. 잘했어요. 친구들 기억해요? 아까 한 사람이 급하게 뛰어가면서 도피성이라고 말했잖아요. 사실 도피성에는 제사장들이 살고 있었어요. 제사장들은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에게 특별히 율법을 잘 알고 있었어요. 이 도피성에는 누가 오냐면요, 바로 실수로 살인한 사람이 오는 곳이에요. 왜 그들은 이곳으로 왔을까요? 바로 실수로 살인한 사람이 죄가 있는지 없는지 땅땅땅 판결을 받기 전까지 안전하게 있을 수 있는 곳이 바로 도피성이기 때문이에요. 아무래도 살인한 사람을 복수하려고 쫓아온 이들이 있었겠죠? 판결을 받기 전까지 복수를 하러 온 사람들로부터 안전하게 있을 곳이 바로 도피성인 거예요. 이들은 도피성으로 왔을 때 제사장에게 어떻게 된 상황인지 이야기를 했어요. 제사장님, 저랑 제 친구가 일을 하러 갔는데 제 손에서 돌이 미끄러져 그만 그 돌을 맞고 친구가 죽었습니다. 일부러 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제사장은 이야기를 듣고 이 사람이 실수로 살인을 한 것인지 아니면 일부러 한 것인지 판결했어요. 마치 재판관처럼 말이에요. 만약 실수로 살인을 했다면 제사장 중에 가장 대장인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도피성에 살다가 그 후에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어요. 하지만 일부러 살인을 했다면 도피성에서 쫓겨나고 죽임을 당했어요. 친구들, 오늘 도피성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전도사님은 오늘 도피성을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같이 따라해 볼까요? 손 나팔하고 도피성은 하나님의 은혜예요. 잘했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너희를 위하여 라며 도피성을 정하라고 명령하셨어요. 도피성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려고 정한 게 아니에요. 우리를 위해서 도피성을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은 살인을 죄라고 여기셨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민수기 35장에서 살인을 한 자는 반드시 죽는다고 말씀하세요. 하지만 죄를 왜 지었는지를 따져서 실수로 죄를 지었다면 용서받고 다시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요. 하나님은 실수로 살인을 저지른 사람들에게 도피성으로 피할 은혜를 베푸셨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에요. 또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도피성을 주신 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도피성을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중에는 전도사님, 저는 누군가를 죽이는 무시무시한 죄를 짓지 않았는데 왜 도피성이 필요해요? 저는 도피성 필요 없어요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친구들, 우리는 마음으로 친구를 미워하기도 하고 거짓말을 하기도 해요. 또 가족이랑 싸울 때도 있어요. 이렇게 평소에 미워하고 거짓말하고 싸우는 것 모두 죄예요. 우리도 똑같은 죄인이에요. 사람은 모두 죄인이에요. 이렇게 마음속에 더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나쁜 생각을 하고 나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도 죄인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죄를 정말 싫어하세요. 하지만 죄로 가득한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에이 뭐야, 죄로 가득하잖아. 아 싫어 저리 가 하시며 우리를 포기하셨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내가 너를 사랑한단다. 너를 위해 내 아들을 보내 십자가에서 너희의 죄 때문에 받아야 할 벌을 대신 받게 했단다. 맞아요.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죄를 용서받았어요. 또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셔서 새로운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이렇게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도피성이 바로 우리에겐 예수님이에요. 때론 우리가 다시 죄를 짓는 실수를 할 수 있어요. 오늘 우리가 성경 이야기에서 들었던 것처럼 도피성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했나요? 그냥 막 뒤에 사람들이 쫓아오니까 뛰어 들어가면 되나요? 아니에요. 제사장에게 자신의 죄를 고백해야 했어요. 그래야지 도피성으로 들어갈 수 있었어요. 이처럼 예수님께 우리의 죄를 고백하며 나아간다면 우리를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우리를 안아주세요. 전사님 따라서 같이 고백해 볼까요? 예수님, 나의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잘했어요. 혹시 옆에 부모님들이 계시다면 우리 친구들을 꼭 안아주세요. 이제 말씀을 정리할게요. 오늘 우리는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셨던 도피성에 대해서 배웠어요. 도피성은 하나님을 위한 성이었나요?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성이었어요. 도피성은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이 도피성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주어졌나요? 아니요. 우리에겐 예수님을 보내주셨죠? 더 이상 죄로 가득한 마음이 아니라 예수님으로 가득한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찬양 하나 같이 불러볼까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라는 찬양인데요. 전도사님 혼자 부르면 부끄러우니까 우리 친구들 함께 불러줘야 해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와, 우리가 고백한 찬양처럼 주의 사랑으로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는 주님의 어린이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전사님 따라서 함께 기도해 볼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사님 목소리를 따라서 같이 고백해 볼게요.
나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 나도 너무 사랑해요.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죄로 가득한 마음이 아니라 사랑으로 가득한 내가 될래요. 나와 함께 해주세요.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말씀 안에서 주의 어린이로 쑥쑥 자라가기를 응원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사랑으로 가득한 한 주 되세요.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